ASL 시즌이 지난주에 끝났는데 이번 시즌이 상당히 흥미로웠고 거기서 제가 하나 좀 발견한 게 있어서 얘기를 좀 해볼까 해서 가져와 봤어요. 짧은 얘기입니다. 변현제 선수하고 임홍규 선수가 졌죠. 결과도 뭐 다 아시죠. 임홍규 선수가 우승을 해서 11번 실패하고 12번째 되었다. 근데 이제 임홍규 선수가 사실은 뭐 여러 가지 이유로 유명하잖아요. 스타성이 굉장히 짙은 게이머고 또 BJ고 가짜 사나이도 지원하기도 하고 막 이랬던 걸로 제가 기억해요. 거기에다가 이종격투기도 하고 진짜 스토리 진짜 많잖아요. 예. 여러 가지 스토리가 있으니까 이 경기는 저도 오랜만에 챙겨보게 되더라고요. 아니나 다를까 시청자가 굉장히 많더라고요. 그러니까 아프리카도 요즘에는 트위치처럼 이렇게 상단에 이렇게 게임별로 방송하는 사람 수가 떠요. 이거는 제가 이제 한 22만 명일 때 한 거고, 여기 밑에 보면 이거는 홍구님인가 아니면 다른 분 채널의 이게 썸네일인데 진짜 25만 명 정도가 본 것 같고, 스타크래프트 방송을 하는 모든 BJ의 방송인데 이 사람들이 다 ASL만 동시중계한 것이냐 그런 것 같아요. <laughs> 뭐 모든 스타크래프트 방송은 전부 다 ASL 동시중계야. <laughs> 염보성 선수 방에 김택용하고 동시중계를 했는데 8만 19만까지 가서 방 한번 터졌다 그러더라고요. 아프리카가 요즘에 요 트렌드가 굉장히 짙어요. 어떤 트렌드냐? 공식 대회에 동시중계를 보는 시청자의 수가 압도적으로 높아요. 공식 중계보다. 그게 아프리카의 되게 눈에 띄는 특성이에요. 당연히 스타크래프트는 염보성이나 뭐 김택용, 이영호 선수가 있었다면 이영호, 그리고 그 외의 분들 뭐 흑운장이니 뭐 김윤환, 김윤중, 김명운 등등 자기 팬들은 그 채널에서 보는 게 너무나 당연한 거예요. 공식 방송이 삐지지도 않아. 왜냐고요? 이건 아프리카 대회잖아요. 근데 아프리카가 자기네 플랫폼이 흥하면 되는 거니까 전혀 상관 안 하죠. 전원 다 이거를 동시중계를 하던 말든 그 사람들은 상관이 없는 거예요. BJ들이 팬들하고 더 교감하고 뭔가를 할 수 있다면 뭐 아무렴 어때? 근데 오늘 지금 이 방송하는 6월 8일 화요일 날 지금이 원래 LCK 챌린저스 리그 둘째 날이잖아요. 근데 오늘이 아프리카 리그 오브 레전드 리그 ALL의 시즌 1 결승전 날이더라고요. 제가 이제 얼른 냉큼 캡처를 했는데 트위치에서 지금 CL이 만 한 1,000, 2,000명 정도 봐요. ALL이 하면은 이 정도를 봐요. 근데 공식 채널은 한 11,000명이라고 치면은 김민교 이분이 게임 체인저야, 제가 볼 때는. 와, 근데 ALL 방송을 이만큼씩 보는 거 보면서 진짜 대단하다. 와, 정말 대단하다. 이 스트리머들의 힘이 어느 순간에는 이런 프로 e스포츠 중계를 넘어설지 모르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물론 이제 이거는 라이엇이 당연히 승인해줬으니까 한 대회일 텐데, 최대한 ALL은 기본 그 LCK 경기에 방해를 주면 안 된다라는 원칙이 당연히 있었을 것이고, 이제 CL도 방해를 하면 안 되죠. 뭐 어떤 연유든지 어쨌든 결승전이 좀 겹쳤는데, 사실 파워는 ALL이 훨씬 재미있는 컨텐츠인 게 맞다. 지금 몇 명이야? 44,000명이 막 이거 보면서 막 심지어 방송도 아프리카 만들잖아요. 예, 뭐 허접대기 방송은 아니잖아요. 후원사 인텔 뭐 아수스 들어갔나? 뭐 어디 막 그래서 이거 보면서 참 와 신기하다. 예, 이게 새로운 시장의 트렌드인가? 이런 생각 진짜 많이 들었습니다. 뭐 트위치도 다르지 않아요. 왜냐면 한국에서는 트위치는 그 동시중계 많이들 하셔가지고 뭐 울프라든지 뭐 엠비션, 큐베 그런 선수들이 지금 동시중계권 얻어가지고 트위치에서 방송 많이 하잖아요. 지금 라이엇에서 발표하는 그 전체 수치는 당연히 그 모든 숫자를 더해서 하는 건데 확실히 그분들의 힘이 점점 커지고 있다. 과연 라이엇 입장에서는 어떤 게 더 우리한테 좋은가? 이렇게 해서 더 많은 시청자가 보는 게 좋은가? 아니면 공식 방송만 되게 힘을 많이 줘가지고 딴 사람은 못하게 하고 사람들이 모두 공식 방송을 봐서 리그가 더 이제 셀링이 잘 되도록 해야 되는가? 뭐 이런 생각은 좀 들더라고요. 그런데 이제 또 하나 이제 특징은 이제 우승자는 빨리 돌아와서 방송 키고 이제 별풍선을 수거해야 합니다. 이게 그날 우승하고 집에 오자마자 방송 켜서 공식 방송도 리플레이를 안 봐. 공식 방송 리플레이가 안 올라와서 그런지 <laughs> 염보성 채널에 VOD를 다시 재생하면서 자기가 그 위에 올라와가지고 거기서 이제 막 별풍선 받으면서 막 감사합니다, 감사합니다 하면서 예, It's 수금 타임. 예. 근데 뭐 그게 전혀 나쁜 게 아니죠. 그게 플랫폼의 생리니까. 그쵸? 하여튼 여러 가지로 되게 흥미로웠던 시즌이다. 단순히 아 뭐 스타크래프트 아직 살아있다 이런 거는 흥행 대진에 따라서 뭐 왔다 갔다 한다고 생각하고요. 그것보다는 트렌드가 결국 이렇게 바뀌고 플랫폼 내에서 사람들이 놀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주는 게 플랫폼이 크는 데 있어서는 진짜 큰 도움이다. 네, 그런 생각이 진짜 많이 들었습니다.